안녕하세요. 와이에이치 유성환입니다. 오늘은 그 가평 설악면에 저희가 현장 건축한 어, 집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일 층에는 이십일 평이고요. 이 층에 다락 십 점 오 평입니다. 지금 보시면 앞에 이렇게, 어, 건축주께서 직접 포치를 다 만드셨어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작업을 해 놓은 상태고요. 건축주께서 하다 보니까 아직까지 마감이 다 안 되어 있습니다. 집이 정리도 안 됐지만 이해를 좀 해주시고, 어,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기는 경량 목구조도 저희가 작업을 했습니다. 이 목조는 저희가 지금 시공한 게 투 바이 식스입니다. 석고 붓고 합판 붓고 뭐 이렇게 했을 때 벽 두께가 아, 이십 센티미터 정도가 됩니다. 그게 기본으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어, 여기가 중부 일 지역이라서, 어, 거기에 맞는 단열 기준에 맞게끔 작업을 했고요. 밖에는 하우스랩, 우리가 이제 알포라고 단열 갑이 있는 그 알포를 시공을 해서, 그리고 안에는 그라솔과 등급을 시공을 해서 여기에 그 단열 기준에 맞게끔 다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벽체는 세라믹 사이딩. 건축주분께서 세라믹 사이딩 패턴을 좀 큰 걸 해달라고 하셨어요. 예, 보여드리고 건축주께서 이제 컨택을 하셔서 제가 시공을 해드렸고요. 조금, 조금만 돌아보시면 영상이 한번 올라간 게 있을 겁니다. 저 집에. 어, 저기, 어, 가평 거라고 제가 영상을 찍은 적이 있죠. 저 집하고 이 집하고는 이제 패턴이 완전 다르죠. 세라믹 사이딩 패턴 자체가. 예, 쟤는 좁고 얘는 좀 넓어요. 예, 그 세라믹 사이딩이 대략 저희가 가서 보여드리는 게 한 열 몇 가지 돼요. 그 색상이나 패턴이나, 예, 그걸 건축주분께서 직접 정하시고 색상이나 패턴을, 어, 결정을 해 주시는 겁니다. 그리고 지붕은 일본 기와입니다. 일본 평판 기와를 시공을 해 드렸고요. 기와도 틀리죠. 똑같은 일본 기와인데. 그래서 여기 건축주께서는 이 기와를 선정을 하셨고 이렇게 시공을 해 달라고 하셔서 지붕이 형성이 되게 되었습니다. 저는 기와를 많이 선호합니다. 그리고 징크보다는 기와가 단열면에서 훨씬 좋아요. 기와는 흙으로 천삼백오십 대 구운 겁니다. 저기 보시면 까만색도 있고 약간 그레이톤도 있어요. 근데 그거는 유약을 발라서 구웠기 때문에 색상 형태가 좀 다른 거고요. 예, 기와가 수명이 얼마나, 어느 정도 가냐고 저한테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제가 물어보죠. 장독은 도대체 얼마나 갑니까? 라고. 그래서 수명이 짧지는 않습니다. 내가 백 세까지 산다고 하면 백 년은 더 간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이게 옛날에 뭐, 뭐 엄청 오래된 기와들은 토가마가 온도가 팔백오십 도밖에 안 돼요. 그래서 그 기와들은 강도나 이런 것들이 좀 많이 약했습니다. 근데 지금 기와들은 다 철가마로 해가지고 천삼백오십 도 구워냅니다. 그래서 강도가 훨씬 강하죠, 옛날보다. 그래서 좀 더 오래 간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기와가 단열면에서 좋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선호를 많이 합니다. 조금 더 따뜻한 집을 짓기 위해서 하기 때문에.
현관은 이쪽 옆에 붙어 있습니다. 현관은 여기 성호 게이트, 어, 단열이 되고 기밀이 되는 그런 이게 성호 게이트 문을 여기도 사용을 해 드렸습니다. 제가 여기, 여기 삼성이나 성우걸 쓰는 거는 아직까지 저희가 써서 뭐 바람이 들어온다든가 뭐 단열에 문제가 생긴다든가 안에 결로가 생긴다든가 그런 게 없어서 지금도 아직 성우나 뭐 삼성걸 쓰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렇게 한 열 가지 정도를 보여드립니다. 그러면 건축주께서 원하는 문을 선정을 하시고 색상을 선정을 하셔서 저희가 이렇게 시공을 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뭐 이 번호키는 저희가 달아드렸고요. 그렇게 해서 저희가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 문을 열고요. 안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일 층 구조가 거실, 그리고 주방, 그리고 작은 다용도실, 화장실, 그리고 이제 방 한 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다락 같은 경우는 거의 오픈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십 점 오 평 전체가 다. 예, 좀 지금 많이 어수선합니다. 이거는 건축주분께서 이렇게 아직 집 정리가 다 안 됐고요. 보실 때 좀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뭐 이게 저희가 짐이 안 들어와서 찍으면 참 좋겠는데, 그렇게 이렇게 일정이 그렇게 맞춰지지 않아서 조금 어수선해도, 어, 자, 이렇게 이쁘게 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거실인데요. 층고가 좀 많이 높죠. 개방감 있게 좀 더 넓게 보이게 그렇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이 층에서 이렇게 다락방에서 앞으로 다 오픈을 시켜 놨습니다. 어, 여기 층고가요, 어, 육천삼백 정도의 이제 층고가 형성이 되어 있고요. 어, 층고가 높다고 해서 우풍이 있거나 춥고 이러진 않을 거고요. 저희가 쓰는 단열재 밖에 그 하우스랩 이게 여기에 단열 기준에 충족을 합니다. 남부에 짓든 여기에 짓든 똑같은 단열 기준을 가지고 집을 지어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춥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여기도 당연히 방음은 다 해드렸고요. 그 방음으로 인해서 바람이 들어오거나 춥거나 이러진 않으니까요. 그 기준은 항상 똑같이 지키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지금 저 천정에 보시면 저렇게 이렇게 옆으로 가는, 어, 칼라타일 형식으로 저렇게 잡아놨습니다. 걔는 이렇게 벌어지는 걸 최소화시키기 위해서, 어, 인테리어 요소도 있지만 지붕을 잡아주기 위해서 저렇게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나중에 눈이 많이 오거나 하중을 많이 받으면 벌어지지 말라고 그런 구조적인 것 때문에 저렇게 잡아 놓은 겁니다. 여 가운데도 지금 기둥을 세워서 이렇게 지붕을 받쳐놨던 이유는 나중에 눈이 많이 오면 혹시나 하중 분산 때문에 그렇게 작업을 해 놓은 거고요. 네, 창문도, 어, 지금 보시면 많이 좀 크죠. 이게 확실히 확 튀게 해달라고 하셨기 때문에 저 산을 보고 여기 이제 왔을 때 힐링을 하겠다고 하셔서 이렇게 작업을 해 드린 겁니다.
창호는 저희가 쓰는 항상 그 독일 레아우 창호 사십칠 밀리미터, 기밀이나 단열이 되는 그 창호를 여기도 시-, 설치를 해 드렸습니다. 이게 보시면 독일 레아우 창에서 나오는 이게 문입니다. 창호 단열이 되는 이렇게 문을 다 사용을 해 드렸고요. 여기는 보시면 이렇게 방충망, 이렇게 얘는 지금 뭐 안에다가 이렇게 방충망 해 드렸는데요. 얘도 <laughs> 좀 비싸요. 얘가 한 이십만 원 정도 할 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설치를 다 해 드렸습니다. 여기도 레아우 창호 밖으로 나가는 창호를 이렇게 설치를 해서 여기에 포치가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거는 건축주께서 직접 다 시공을 하셨어요. 혼자서 이렇게 하신다고 고생하셨던데, 여기 집도 현관부터 화장실, 다용도실까지 전체 다 난방이 다 되어 있습니다. 똑같이 이렇게 엑셀이 십오 센티미터 간격으로 난방을 해드렸고요. 그 우리가 쓰는 엘피지 바닥 난방을 해드렸습니다. 그래야 따뜻하게 지내실 수 있으니까요. 이게 이렇게 오픈 구조의 단점이라고 하면 여기 그 따뜻한 공기가 올라와서 이 층으로 다 가버립니다. 그래서 위도 항상 올라가 있기 때문에 바닥이 훨씬, 훨씬 뜨거워요. 그렇기 때문에 이 실링팬을 다는 거거든요. 모양이 아니라. 어, 모양도 뭐 인테리어 요소도 분명히 있겠지만 위아래가 같은 온도를 유지하기 위해서 실링팬을 달아서 이렇게 계속 공기 순환을 시켜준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여기 지금 실링팬 같은 경우는 건축주분께서 직접 구매를 해 주셔서 설치를 해 드린 거고요. 여기는 이제 깔끔하게 그냥 벽지도 다 작업을 했습니다. 건축주분께서 이렇게 깔끔하게 그냥 마감을 해 달라고 하셨기 때문에. 합지입니다. 목조는 실크를 사용을 하면 안 돼요. 원래 공기를 다 막아버리고 벽이 뭐 숨을 못 쉬게 하기 때문에. 그래서 합지지만 여기 보시면 이렇게 벽하고 떠 있습니다. 합지지만 실크처럼 시공을 해서 벽하고 이렇게 다 떠 있습니다. 네, 그렇게 시공을 다 해드렸습니다. 자, 다음은 주방으로 가보겠습니다. 앞에 여기 저 산을 볼 수 있는 창을 크게 내달라서 이렇게 창을 내드렸거든요. 열 평이 조금 넘습니다. 다락이 올라가는 계단 있고요. 어, 그 밑에 지금 이렇게 싱크대를 지금 설치를 했습니다. 이 싱크대는 이케아에서 건축주분께서 직접 하셨습니다. 어, 여기 이제 색상이나 지금 마루 색상이나 같은 느낌의 톤으로 만드신다고 해서 이렇게 된 거고요. 지금 바닥을 보시면 얘가 원목 마루입니다. 이게 솔직히 저희가 하는 것보다 많이 비싸요. 이게 여기 지금 까는 데만 한 천만 원이 좀 더 넘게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하는 마루값을 빼고 나머지 부분을 추가를 하셔서 하셨고요. 근데 원목이나 우리가 쓰는 강마루나 장단점은 있습니다.
어, 청소를 내가 잘한다, 날마다 닦을 수 있다, 그러면 원목 마루가 좋고요. 청소하기가 힘들다, 날마다 이게 안 닦는 게 좋겠다, 이러면 강마루가 낫습니다. 그 이유는 에, 관리를 잘 하시는 게, 강마루는 안 닦으면 안 닦을수록 관리를 잘하는 거고요. 원목 마루는 닦으면 닦을수록 관리를 잘하는 겁니다. 저희가 이렇게 원목 마루는 생활 키스가 많이 갑니다. 근데 닦으면 닦을수록 그 키스가 안 보여요. 그래서 그런 장단점이 있다. 그거는 생각을 잘 하셔서 결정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 이제 화장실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여기는 어, 화장실, 뭐 다용도실, 그리고 안방까지 다 포켓몬으로 다 사용을 했습니다. 저희가 항상 사용하는 이게 보시면 콩이 없지 않습니까? 그리고 여기는 공간을 조금 더 확보하기 위해서 문을 최대한 집어넣었거든요. 그러면 이제 앞에 이렇게 문을 잡아서 닫는 겁니다. 쿵쿵 하는 게 없습니다. 그렇게 어, 작업을 해드렸고요. 화장실 타일이나 뭐 백지 타일, 바닥 타일도 건축주가 원하는 걸로 해서 이렇게 작업을 다 해드렸고요. 얘는 이제 어, 세면대, 이거는 건축주가 사오셨어요. 저희가 설치만 해드린 겁니다. 어, 이게 모두 유리도 이렇게 건축주께서 어, 여기 이걸 원하셨고요. 이것도 제가 한 거 아니에요. 여기 건축주가 하셨습니다. <laughs> 그리고 저희가 이제 여기 매립 선반을 만들어서 또 선반을 만들어 드렸고요. 여기는 보시면 어, 샤워기가 매립되어 있습니다. 요거는 저희가 이렇게 작업을 다 해드렸거든요. 조금 다르죠, 일반 우리 샤워기나. 얘는 풍량하고 뭐 실내 온도 약간 이렇게 안에 이제 따뜻한 공기 좀 더 따뜻하게 하기 위해서 얘를 설치를 했거든요. 사오셨어요, 건축주께서. 그래서 저희가 설치만 해드린 겁니다. 저희가 방수하는 건 똑같습니다. 이게 안에 이게 실제로 쓰는 타이백, 하우스백을 여기에 쓰는 거는 조금 달라요. 작은 방수와 방음이 되는 타이백이 또 따로 나옵니다. 그걸 설치를 하고 레일 스크린을 또 걸고 거기다가 다시 세면보드를 붙이고, 그러고 나서 이렇게 밑에는 당연히 그레이스라는 방수 시트 가지고 방수를 하고요. 여기가 단층인데 단층이라도 거의 저희가 지금 그늘 방수 작업을 해요. 그러고 나서 타일이 붙는 겁니다. 어, 그러면 여기 지금 벽체에도 공기가 통하는 층이 생기는 거예요. 다 통풍이 되게끔 그렇게 작업을 해놨습니다. 그래야 여기서 생기는 결로를 잡아내고요. 그리고 그걸로 인해서 방수가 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저는 이 청소기를 무조건 달아드립니다. 모든 집에 다 청소기를 달아드리고요. 어떤 집이든 다 변기가 있는 데는 다 달아드립니다. 이게 화장실 보셨고요. 이제는 여기 조금 좁죠. 어, 들어가는 길이 좁은데 이거는 건축주에서 무조건 좁아도 된다, 나는 이렇게 하겠다라고 하셔서 방 들어가는 통로입니다. 이번엔 좀 방을 보여드릴게요. 이 방도 저희가 이제 포켓몬으로 해달라고 하셔서 이렇게 포켓몬으로 저희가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네, 여기도 마찬가지로 당연히 이제 스토퍼가 있어서 다 잡아줍니다. 여기가 일 층 방인데요. 여기가 사 미터, 사 미터 정도 됩니다. 다섯 배까지는 안 되고요. 어, 여기 층고도 이천칠백이고요. 그리고 여기는 사각으로 돌려서 간접 조명을 이렇게 넣었습니다. 그냥 건축주께서 딴 등을 아무것도 못 달게 하셨어요. 그래서 등이 없어요. 단지 간접만 딱 있어요. 이렇게 사용을 하신대요. 어쨌든 건축주가 원하는 대로 집을 짓는 거니까요. 그게 제일 잘 지은 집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니까 건축주님께서 이렇게 원하셔서 가운데 등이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뒤에 창을 하나 내서 뒤에 이제 산을 보게끔 하고요. 그리고 앞에는 밖으로 나갈 수 있는 창, 우리 패티오라고 합니다. 그 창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여기도 방충망을 이렇게 다 설치를 해 드렸고요. 어, 그리고 여기도 여기 보시면 난방은 다 개별 난방으로 해서 그렇게 시공을 해 드렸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건축주께서 원하는 스위치라든지 이런 것도, 이런 것 하나도 건축주께서 지정을 해 주셨어요. 그리고 여기 문 색깔도요. 건축주 원하는 색깔로 이렇게 작업을 다 해 드린 겁니다. 어, 방을 보셨고요. 이제는 그 여기에 다용도실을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여기, 어, 공간이 좀 작습니다. 그거는 여기 건축주께서 딱 이만큼만 하면 된다고 <laughs> 하셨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도 포켓몬으로 저희가 이렇게 설치를 해 드렸고요. 공간이 상당히 작아요. 그런데 건축주가 꼭 <laughs> 이렇게만 하신대요. 그래서 딱 세탁기 하나가 들어가고 여기는 선반을 놔달라고 하셨어요. 그래서 저희가 선반을 이렇게 나무 잘라와서 두 개를 이렇게 놓아드리기로 했고요. 어, 그래서 여기도 화장실처럼 똑같은 타일에 그 바닥 마감 타일도 똑같이 이렇게 해드렸습니다. 그래도 환기는 돼야 되니까, 아, 여기다가 작은 창을 하나 넣어드렸고요. 여기도 저희가 이렇게 난방은 다 되어 있습니다. 다 난방 다 하고, 여기도 똑같이 방수를 할 텐데 이 스크린 걸고, 여기도 똑같이 이 벽과 타일 사이에는 공기청이 있습니다. 공기가 통하게끔 그렇게 다 작업을 해서 이렇게 해드렸습니다. 일 층은 다 보셨고요. 어, 여기에 이제 이 층 다락을 올라가서 이제 소개를 시켜 드릴 겁니다. 근데 지금 여기 보시면 계단이나 마루, 그 오목 마루나 색깔 톤을 맞춘 겁니다. 이게 멀바우인데 색깔을 맞춰 달라고 하셔서 계단하고 이렇게 다 맞춰서 작업을 했고요. 어, 난간은 제가 이렇게 제가 직접 시공을 해 드렸습니다. 이게 주물로 만들어서 장단점이 있습니다. 이게 주문이다 보니까 외부로 하면 녹이 펴요. 그래서 실내는 괜찮은데 주문이 외부로 나가면 비 맞고 하면 녹이 빨리 피더라고요. 그래서 실내만 이걸로 하고요. 외부는 그 우리 그냥 아연 각간으로 이렇게 만들어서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다락이 여기 십 점 오 평입니다. 난간 기준이 일 점 이 미터. 그래야만 준공이 납니다. 조금 높지만 난간을 이렇게 설치를 해드렸고요. 여기서 저기 다 보이게끔 보시면 작업을 지금 다 해놨어요. 이게 이제 조금 보기 싫을 수도 있는데요. 얘가 이 벌어지는 하중을 잡아주라고 이렇게 다 제가 잡아놨고요. 지금 사실 제가 일 미터 칠십육이거든요. 뭐 사람이 서서 다니는 데는 충분하죠. 그리고 여기서 앉아서 티 마시고 할 수 있는 공간들 그렇게 만들어 드렸습니다. 어, 여기 보시면 무조건 이 색깔 해달래요, 이분은. 그래서 조금 어두울 건데도 이렇게 꼭 하신다고 해서 등이 이렇게 설치가 된 거고요. 천창을 다 달아드렸습니다. 제가 뭐 항상 똑같이 사용을 하죠. 이렇게 돌려서 닦을 수 있는 천창. 지금 눈이 왔어요, 밖에. 그래서 이렇게 저희가 천창은 자, 이렇게 시공을 해 드렸습니다. 그리고 허니콤보도 이렇게 건축주께서 직접 시공, 예, 다 작업을 하셨고요. 하늘 볼 수 있는 천창을 하나 뚫어서 하늘도 보고 채광도 되고 그렇게 작업을 했습니다. 여기도 문이 있는데요. <laughs> 여기는 저 이 층에서 간단하게 무엇을 열 수 있는 창고 공간을 만들었습니다. 근데 짐이 너무 꽉 차서 이제 문을 안 열게요. 그냥 참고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여기는 이제 이 층 방 공간인데요. 여기는 창을 세 군데를 내드렸어요. 이게 여기도 똑같이 하늘창, 이쪽에 채광을 하기 위해서 조금 낮지만 창을 만들어서 위에 에어컨을 설치를 해드렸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앞에 사람이 이제 볼 수 있게끔 제가 서서 이 창을 열 수 있게끔 다 그렇게 만들어서 여기도 이렇게 문을 열고 채광을 할 수 있게끔 그렇게 다 작업을 해드렸습니다. 이게 다락이라는 게 평균고라는 게 있습니다. 천팔백이 넘어설 수가 없어요, 평균고를. 그래서 거기에 맞춰서 그 건축부에 맞게끔 이렇게 작업을 해드렸습니다. 여기 보시면 저기는 한 팔백 정도 올라오고 여기는 이 기준을 맞춰서 이 평균고를 천팔백을 맞춰드립니다. 여기는 좀 다락이 좀 큰 편입니다. 건축주께서 이렇게 원하셨기 때문에 다락이라는 느낌보다는 올라와서 이제 간단한 휴식을 취하고 뭐 미팅을 할 수 있는 그런 공간들을 원하셨기 때문에 네, 그렇게 이렇게 또 작업을 해봤습니다. 이게 저희가 짓는 집과는 조금 개념이 조금 다르죠. 가정집이 아닌 카페 책 느낌? 그런 느낌을 원하셨기 때문에 이렇게 작업을 해봤거든요. 저는 솔직하게 똑같은 집보다는 조금 다른 집들을 원하거든요. 그래 이렇게 해서 뭐 어쨌든 건축주분과 잘 맞아서 또 공사를 하게 됐습니다.
일 층 스물한 평, 이 층이 십 점 오 평 그 현장을 보셨는데요. 저희가 일 층 같은 경우는 평당 육백육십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 층 다락은 평당 사백오십을 받았습니다. 여기 총 공사비는 일억 팔천오백이 들어갔습니다. 마루가 추가된 거 외에는 그 안에 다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기초부터, 어, 전체 다. 토목 같은 경우는 들어가는 물량값과 장비대 그리고 인건비해서 그 돈을 받은 거고요. 여기는 정화조가 합병 정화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해주는 단독 오인용을 그 거기에 금액을 빼고 나머지 추가된 통값에 대해서 추가를 받았습니다. 그게 여기는 한 이백오십 정도 돼요. 그리고 뭐 지역마다 다, 다 달라서 어쨌든 그 허가가 나고 허가서를 봐야 저희가 얼마 정도가 추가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 부분이니까, 어쨌든 뭐 이렇게 해서 또 잘 하는 채를 또 마감을 지었습니다. 앞으로도 뭐 쭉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서 이렇게 집을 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